먼저 보라카이 가면 줄 서서 먹는다는 I love 바베큐입니다. 에어컨이 없이 오픈되어 있어서 멀리서부터 바베큐 향이 매혹적이었는데요. 자유롭고 개방적인 분위기에 시원하게 고기 뜯기 좋은 기분이 듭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가 정말 다양했지만 저는 대표 메뉴인 sizzling baby back rib 그리고 망고 쉐이크 한 잔 시켜봤습니다. 인기 맛집이어서 그런지 직원분들도 유쾌하고 친절했습니다. 지금 서빙되는 양파튀김은 호불호가 갈린다고 해서 전 안 시켰지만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 중 하나입니다. 비주얼이 상당해서 양파튀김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망고 쉐이크가 먼저 나왔는데요. 시원하고 달달한 게 진짜 망고를 넣고 갈은 맛있는 망고 쉐이크였습니다. 참고로 보라카이 와서 망고 쉐이크 한 잔 안 마시면 무슨 무슨 법에 걸립니다. 망고 좋아하시면 꼭 시켜 드세요. 백 립이 나왔습니다. 이, 삼 인분보다 일 인분을 추천드리는 게 이렇게 지글지글 소리가 나는 일 인용 철판 위에 올려줘서 소리부터 군침이 돕니다. 고기를 쓱싹 잘라보면 부드럽게 잘 잘렸고 고기가 바스라질 정도는 아니고 딱 적절하게 부드러운 식감이었습니다. 한 입 먹으니 짭조름한 바비큐 소스에 듬뿍 절여진 고기의 맛이 퍼집니다. 입에 넣자마자 오! 하고 놀라움보단 아웃백이나 텍사스 로드하우스에서도 먹어본 듯한 든든하고 익숙한 맛이에요. 전 오히려 고기보다 소스가 스며든 밥과 철판 위에서 누룽지처럼 구워진 감자가 더 기억에 남았습니다. 백 립은 계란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고 감자랑도 밥이랑도 잘 어울려져서 기분 좋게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가본 곳은 Munimuni였습니다. 여기는 타코 맛집이라고 해서 와봤습니다. 그리고 산미겔 마게리타 칵테일도 유명합니다. 일 층은 바로 해변가에 오픈되어 있고 이 층은 에어컨이 빵빵해서 이 층으로 갔습니다. 사람들이 바글바글 했는데요. 타코뿐만이 아니라 view 맛집인 것 같습니다. 전 beef와 치킨 타코 두 가지 맛과 또 유명한 파히타 그리고 산미겔이타를 시켜봤습니다. 먼저 나온 산미겔이타는 산미겔을 칵테일 위에 병째로 꽂아줘서 재밌었습니다. 맛도 시원하고 적당히 달달한 게 여성분들이 좋아할 맛입니다. 그리고 나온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치킨 타코, beef 타코, 그리고 파히타. 파히타는 또띠아에 다양한 소스와 고기, 야채와 밥을 원하는 만큼 올려 싸먹는 방식이었습니다. 골라먹는 재미가 쏠쏠했고 플레이팅도 예쁘고 맛도 괜찮았습니다. 치킨 타코 위에 양배추와 치즈가 듬뿍 올라가 있어서 좋았는데요. 바삭한 타코 안에 풍부하게 들어간 고기와 치즈가 입안을 가득 채워줘서 좋았습니다. beef 타코도 맛있었습니다. 해변과 시원한 맥주, 그리고 적당히 가볍게 먹기 좋은 맛있는 타코. 여기 분위기가 좋은 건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녁 아홉 시에서 열 시엔 삼백 페소에 무제한 칵테일을 마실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Jumbo Crab입니다.
보라카이 왔으면 해산물도 한 번쯤 먹어줘야 할 것 같아서 왔습니다. 여기는 현지인보단 한국인들이 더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매장이 넓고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었습니다. 에어컨도 빵빵해서 쾌적했습니다. 제가 애매한 시간에 갔더니 손님들이 아직 많이 없을 때라서 빠르게 주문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랍스터 요리도 파는데 여긴 mud crab과 새우가 유명합니다. 둘 다 한국인들이 좋아할 법한 다양하고 특이한 맛들이 있었습니다. 전 black pepper 맛 새우와 garlic butter crab, 그리고 morning glory로 잘 알려진 깡꽁볶음, garlic rice를 시켰습니다. 게 요리를 시키면 직접 게를 고를 수 있는데요.
I choose. Patay na? Ah, wala.
작을수록 오히려 먹을 게 너무 없습니다. 그래서 전 적당히 큰 게를 골랐습니다. 무게는 육백육십 그램 정도였습니다. 이날 시가가 백 그램에 이백구십 페소여서 총 천구백이십오 페소가 나왔습니다. 다소 비싼 편이긴 하네요. 주문할 땐 가격밖에 안 보였는데 지금 보니 게가 살짝 미안하네요. 매장 한편엔 귀여운 게 인형과 포토존이 있어서 가족 단위 손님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먼저 나온 깡꽁볶음. 깡꽁볶음은 필리핀 식당에서 빠지지 않는 반찬인데 이 집은 한국인 입맛을 고려했는지 참기름 향이 살짝 도는 고소한 스타일이라 독특했습니다. 그리고 나온 black pepper 새우, 통후추를 넣어서 진한 소스에 잔뜩 발라져서 나왔습니다. 새우가 크고 실해서 좋았는데 개인적으로는 black pepper 소스 맛이 너무 강렬했습니다. 맛이 없는 건 아니고 통후추가 잘났다고 입안에서 깽판 치는데 맛있는 새우가 깨갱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garlic rice와 깡꽁이랑 같이 먹으면 만족스러웠습니다. 기대했던 garlic butter crab이 나왔습니다. 게 껍질 위에 바삭한 마늘이 듬뿍 올려져서 나오는데 보기만 해도 신이 납니다. 포토타임 뒤엔 종업원 분이 바로 옆에서 먹기 좋게 손질해 주시는데요. 완벽하게 분리됐습니다. 집게발도 실하고 신선했습니다. garlic 버터 소스가 게살에 잘 스며들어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것도 마늘, 버터! 하고 자기 주장이 셌는데 둘 다 좋아하는 저는 그냥 welcome이었습니다. 사장님이 곁들여 먹으라고 칠리 소스를 챙겨주셨는데 살짝 초장 느낌이라 제 취향은 아니었지만 세심하게 챙겨주신 마음이 느껴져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같이 나온 빵을 찢어서 garlic 버터 소스에 찍어 먹으면 음, 느끼하고 고소해서 전 맛있게 먹었습니다. 물론 콜라는 필수입니다. 적당히 배를 채워줬으니 이제 당을 채우러 가봐야겠죠? 디저트를 먹으러 가는 길에 사람들이 몰려있기에 저도 기웃거려 봤는데요. 필리핀 재료로 만든 럼주 시음회가 있더라고요.
Can I have one? Thank you.
코코넛 럼, 초콜릿 럼을 시음해봤는데 알싸한 알코올과 달달한 맛이 맛있었습니다. 전 맛도 맛이지만 이렇게 새로운 사람들끼리 자연스럽게 한데 어울려져서 웃고 즐기는 순간들이 여행을 더 추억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디저트 맛집 코코마마입니다. 얼마나 잘 팔리는지 가게 앞에 이렇게 코코넛이 수북하게 쌓여있습니다. 사이즈가 두 scoop, 네 scoop, 여섯 scoop으로 나눠져 있고 코코넛과 판단 맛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판단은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는데 필리핀에서 즐겨 먹는 바닐라와 코코넛의 향이 은은하게 섞인 풀입니다. 코코넛과 매우 잘 어울리는 재료라서 코코넛 디저트와 단짝 친구입니다.
Can I order small mix with mango?
플라스틱 그릇 대신에 잘 손질된 코코넛 그릇을 사용하는데 안에 길쭉한 코코넛 과육을 깔고 판단 아이스크림, 코코넛 아이스크림은 잘 떠서 흑미 찹쌀과 고소하고 바삭한 쌀튀밥을 얹어줬습니다. 그리고 옆에 생망고를 듬뿍 올려주고 귀여운 코코마마 깃발까지 꽂아주면 완성! 보기만 해도 보라카이 감성이 제대로 느껴지는 색감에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이스크림은 진하고 묵직한 타입이 아니라 산뜻하고 가벼운 맛입니다. 과하지 않은 단맛 덕분에 망고의 달콤함, 찹쌀의 쫀득함, 코코넛 과육의 사각거림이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그리고 쌀튀밥도 조금씩 고소한 맛을 내는 게 솔직히 이거 하나만으로도 다시 보라카이에 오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단점은 주변에 앉아서 먹을 데가 없어서 길바닥에서 먹어야 했습니다. 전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 쭈그려 앉아서 먹었습니다. 왜 마닐라에 아직도 안 파는지 의문입니다. 사장님이 마닐라에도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디저트는 유명한 할로망고입니다. 망고 아이스크림, 망고 빙수, 망고 쉐이크 등 망고 디저트 전문 맛집입니다. 그리고 여긴 에어컨이 빵빵한 실내 매장이 있어서 좋습니다. 여럿이 오면 먹기 좋은 대접용 망고 아이스크림 빙수가 있는데요. 저는 귀여운 할로 초코라는 망고 아이스크림 콘을 시켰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아이스크림이 바로 나옵니다. 샛노랗게 맛있어 보이는데요. 한 입 먹어보니 어라? 제가 예상한 진한 망고 맛은 아니었습니다. 상콤한 망고 맛보단 엄청 부드럽고 크리미한 맛이 더 강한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런 맛이 아이들도 먹기 편하고 남녀노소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사이드에 귀엽게 망고 과육을 옆에 콕콕 올려주셔서 망고 아이스크림이랑 망고를 같이 먹으면 절로 미소가 그려지는 행복을 같이 먹게 됩니다. 크림은 어느 정도 먹으면 밑에 이렇게 많은 망고들이 숨어져 있었네요. 싹싹 긁어서 다 먹어주면 되겠습니다. 망고 큐브 젤리도 파는데 하나 사서 먹어보니 어? 이것도 쫀득하면서 너무 인위적인 맛도 아니고 생각보다 맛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망고 젤리 좋아하시면 하나 사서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 지인들이 극찬한 빙수집 아이스플렉스입니다. 내부는 생각보다 아담한데 에어컨이 빵빵해서 시원합니다. 직원분들이 다들 친절하셨습니다. 전 망고 빙수와 코코넛 빙수를 주문했습니다. 코코넛 빙수 위엔 얇고 바삭한 코코넛이 뿌려져 있고 망고는 그냥 망고 눈꽃 빙수인데 망고가 옆에 꽃처럼 그릇에 담아져 나왔습니다. 둘 다 부드럽고 시원해서 한 입 먹자마자 더위가 싹 가십니다. 망고 빙수는 달콤하고 무난하게 맛있었고 코코넛 빙수는 고소한 풍미가 가득해서 의외로 더 맛있었습니다. 이대로 가긴 아쉬워서 바나나 빙수도 시켜봤는데요. 이것도 무난하게 바나나 향이 나는 맛있는 빙수였습니다. 전 다음에 오면 또 코코넛 빙수를 먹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기 전에 아쉬워서 보라카이 해변을 한번 보러 갔는데요. 망고 쉐이크가 저한테 인사를 걸더라고요. Say hi! 그래서 전 망고 그램 치즈케이크 쉐이크를 시켰습니다. 꽤나 다양한 쉐이크들을 팔았는데 평범한 망고 쉐이크가 질렸다면 치즈의 꾸덕함과 그래함 크래커의 식감이 더해져서 마치 망고 치즈케이크를 통째로 갈아 만든 느낌입니다. 제 일행은 그냥 망고 쉐이크도 맛있었다고 합니다. 가격도 착하고 양도 많아서 해변 걸으면서 먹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만족스럽고 맛있었지만 보라카이에서는 음식보단 디저트가 더 오래 기억에 남았습니다. 제 생각엔 필리핀의 다양한 맛집은 마닐라 쪽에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번 영상은 없지만 보라카이에서도 유명한 필리핀식 오징어 바비큐 맛집인 Gerry's Grill, 그리고 모두가 좋아하는 필리핀 국민 바비큐 치킨 망이나살은 다른 영상에 자세히 설명해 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한 일곱 곳이 여러분의 보라카이 여행의 작은 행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맛있는 한 끼의 기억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만의 추천 맛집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모두에게 더 풍성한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행복을 맛보는 미식여행자 맛법사였습니다.